네, 안녕하세요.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지금 현재 부산 서면역 이 호선 양방향 고장으로 인해서 전철이 꼼짝도 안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양산방향 열차는 서면역에서 지금 약 오 분 이상, 지금 오 분 이상 서가지고 출발을 안 하고 있고요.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해운대 가는 어, 전철역인데 여기도 지금 아직 저, 전철이 지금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예, 사람들은 굉장히 지금 많이 몰려 있고요.
차량 고장으로 이 호선 열차 운행이 지연되었습니다.
예, 차량 고장으로 이 호선 열차가 지금 지연되고 있답니다. 안내방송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
대단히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
지금 전철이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.
지연되었습니다. 장산행 방면은 약 십 분 뒤에 차량이 도착할 예정입니다.
장산행 열차는 십 분 뒤에 도착입니다. 양산 가는 거는 지금 출발을 할 것 같은데 지금 일 호선은 정상 운행하기 때문에 일 호선은 지금 사람들이 그 환승하기 위해서 계속 내려오고 있는 상태고, 이 호선은 고장이 나가지고 차량 고장으로 인해서 현재 서면역에서 지금 꼼짝도 안 하고 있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오른쪽은 지금 제가 보는 오른쪽은 양산 가는 그 전철이 되겠고, 사람은 계속 지금 일 호선에서 내, 나오기 때문에 나오는데 지금 출발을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러고 왼쪽은 해운대 가는 겁니다. 장산행, 종점이 장산행. 여기도 지금 마찬가지로 십 분 뒤에 도착한다니까 앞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지, 예, 참 한심한 노릇입니다. 자, 양산행은 지금 문을 닫으려는가 모르겠는데, 예, 사람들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장산행은 십 분 뒤에 전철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 골 때릴 것 같아요. 지금 사람들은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. 위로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사람들은 엉망으로 지금 다 모여가 있고요. 예, 내렸다 탔다 사람들은 기다리다가 지금 다 내리고 이랍니다. 야, 이거 절단인데요. 흡사 그 영화 속의 한 장면 같습니다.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, 예, 버스 타고 가자고 이렇게 막 또 내리는 손님들도 많이 지금, 예, 나오고 계십니다. 피난민 장터 같습니다, 지금.
자, 출발도 안 하고요. 요, 지금 여기는 장산행입니다. 지금 장산행. 자, 상황이 자꾸 악화되고 있습니다. 지금 사람들은 자꾸 지금 모여들고 있고요. 자, 사람들은 전철에서 자꾸 나옵니다. 타고 있다가 못 기다려가지고 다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꾸만 일 호선에서는, 어, 정상, 일 호선은 지금 정상 운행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 호선에서 이 호선으로 환승하기 위한 손님들은 계속 지금 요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람들은 계속 지금 모여들고 있습니다.
고객 여러분, 이 호선 열차 운행이 지연되었습니다.
예,
현재 장산행 방면 차량은 앞차가 대금역에 정차 중입니다.
장산행 열차는
이용해 불편한 점 죄송합니다.
지금 들어온다라고 방송을 하는 것 같은데요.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차량 고장으로 이 호선 열차 운행이 지연되었습니다. 현재 앞차는 개금역에 정차 중입니다.
아, 개금역.
이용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개금역이면은 두 코스 전입니다. 두 코스 전에서 지금 정차가 되어 있답니다. 자, 지금 또 일 호선이 도착하면서 사람들이 지금 환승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밀려 내려오고 있습니다, 지금.
자, 보다시피 사람들은 지금 계속 내려오는데 앞에는 차가 안 오니까 엉망진창입니다. 무슨 대형 사고라도 날까 겁나네요. 지금 제가 영상을 지루할 것 같아서 중간중간에 지금 계속 잘라가지고 띄엄띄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산 출발 열차는 아직도 출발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안내방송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조금 전에 장산행 제가 타고 갈 열차 전철이 도착을 하였습니다. 자, 다행히 잘 원만히 해결된 것 같네요. 저는 전철을 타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